잡화 방송에 잘 어울리는 세련된 이미지, 코디, 핏, 착용감 좋은 베테랑 여성 쇼호스트 찾으세요? 잡화 제품이 잘 어울리는 슬림하고 날씬한 피지컬에 하얀 피부로 잡화 제품을 돋보이게 합니다. 매주 다양한 잡화 제품 트렌드 파악을 위해 잡화 잡지나 방송을 챙겨볼 정도로 잡화 제품에 진심입니다. 다양한 스타일의 잡화 제품을 착용해도 잘 어울리고 신뢰가는 목소리, 설명과 시연으로 잡화의 관심도, 잡화의 구매 의향도를 높이고 센스 있는 착용, 코디와 시연으로 효과적 구매 푸시로 방송 매출을 높여드립니다. 모자, 선글라스, 트렌디백과 세련된 슈즈들까지 잡화방송 제품은 모두 자신 있습니다. 럭셔리부터 프리미엄, 트렌디한 잡화, 캐주얼 잡화 방송은 저 최연지에게 맡겨주세요.